이 시장에 밤에 와보긴 처음이네. 나 슬리퍼도 안 사까 슬리퍼 다 떨어졌는데.
어. 어.
아니다, 안 떨어졌나 아직? 조금 떨어질라 한다. 뭐 먹지? 여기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
그래 가보자. 와, 캐럿.
살 많이 없어 보이네.
찜표.
맛있겠네, 그거.
나 계란찜 먹고 싶다.
계란찜 먹자, 그럼. 그거 하나 먹고.
또.
그것만 먹을 건 아니잖아.
어. 여기?
여기 먹자, 그럼. 와, 시원해서 좋다.
원래 낮에 올 때 완전 뜨거웠는데.
그래, 완전 덥잖아. 이게 밥 먹는 것도 온도가 중요하다. 너무 더우면 맛이 없다. 뭐 있노?
오빠 그림만 볼 거잖아.
그 그림밖에 볼 줄 모르는데 뭐.
그러니까 왜 이렇게 봐야 돼?
몰라, 그냥 딱 똑바른 방향으로 보고 싶다. 그럼 자, 너 글 볼 거니까 자, 너 똑바로
괜찮아, 나 이렇게 읽을 수 있어.
읽을 수 있나? 이 어려운 글자를. 이걸 어떻게 거꾸로 읽어?
당연하지.
대박. 나는 뭐 먹지? 해산물밖에 없네.
자,
뭐가 이거 뒤에 또 없나?
계란찜. 일단 계란찜 2개.
아, 그래.
나 하나, 오빠 하나. 어, 고노리알.
그 밥 먹기 전에 먹는 거 뭐라고 하나? 에피타이저라 하나. <laughs> 맞아, 그거.
어. 두부, 구이.
어, 좋지, 좋지. 밥 같은 거 먹어야지.
농만족 먹을래?
캄보디아 전통 쌀국수?
여기 밥 없다.
밥 없나?
응, 농만족.
그놈만 좀 먹자.
그럼 이거 하나 시켜야 돼.
그러니까 국물. 이거 뭔가 꽃게 들어있는 거.
아우, 너무 매운 거다. 먹보.
어, 어, 옥수수만 들어있나?
옥수수 바. 먹홍이랑 비슷한데 옥수수 많이 들어가지고.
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បងយកបងដុតពីរតៅហ៊ូដុតពីរតៅហ៊ូអាំងពីរ
ជាទូទៅចេញម្ដង3បង
អាហ្នឹងខ្ញុំយក3ហើយចា ហើយនំចុក2បុក
បាទ ជាទូទៅនំចុកបើសិនតែបងកំងបកល្ហុងមានព្រីជូនមួយហើយ
ហើយយកបុកពោត
ប៉ាតេពោត ណា អូខេ
ចា តែមកគ្រាប់
그래도 친절하네, 사장님이.
음.
해말래 기분이 좋다, 야.
이 시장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먹는 거리도 있고 볼거리도 있으니까 쇼핑도 어
그렇게 막 크지도 않고, 사람도 많이 없고.
딱 쇼핑하다가 배고프면
어, 와, 완전 빨리 나오네.
ប៉ាតេពោតណាបងណា
와, 이거 너무 큰데? 생각보다
와, 그러게. 우리 다 먹겠나? 괜찮다. 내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게 캄보디아 전통 쌀국수입니다. 논반쪽이라 하는 건데, 면으로 치면 찹쌀밥 느낌이라 해야 되나?
부드럽고
딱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어
여기 소스에다가 이렇게 녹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쏟을 뻔했다. 소스에다가 이렇게 푹 담가가지고 녹여서 먹어요. 여기에는 안에 옥수수랑 빠떼라고 하는 건데, 이게 프랑스 전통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햄.
이게 생선이랑 뭐 밀가루랑 그런 걸 섞어가지고 만든다고 하대요.
생선 아니면은 돼지고기.
조그만한 새우 들어가고, 이거 토마토.
줄거.
이거는 줄기콩인가? 맞지?
응. 파파야.
파파야도 들어가고 가지가, 이 샐러드 느낌이라기보다는 반찬 느낌이다.
가지. 어. Morning glory.
근데 맛있다. 하여튼 끝났다. 끝장났다.
응. 왜 고수랑 먹는 게 잘 맞아. 매콤새콤.
딱 그거지. 그냥 새콤달콤하고 매콤하고 짜고 좀 맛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
짜콤.
혀를 좀 때리는 느낌 맞지?
짜콤 달콤.
뾰족뾰족한 느낌.
아!
자극적이다.
입안에 딱 잡아있어. <laughs>
아, 맞아. 맛있다. 새콤달콤한 게 너무 맛있다. 계란 나왔다. 세 개 시켰나?
그거 시켰는데.
근데 왜 세 개 줘? 너네 하나 더 먹지 뭐 됐다. 뜨겁지?
뜨겁다.
그래서 지켜주는구나. 이거는 그냥 뭐 계란찜인데 버터랑 계란이랑 넣어서 구웠다고 해야 되나? 맞지?
네, 구웠어요.
아주 고소하고 담백한 맛입니다. 후추 소금 요 가루랑 여기 라임 짜가지고 찍어 먹는 거예요. 와, 라임 진짜 많이 준다. 왜 이렇게 라임 많이 주노?
그리고 여기 마늘 장아찌 고수랑 같이 먹어요.
고수랑?
어.
아, 담궈서 먹는다고? 원래 숟가락 주는데 숟가락 안 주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작은 숟가락. 커피, 뭐고, 커피 숟가락.
감사합니다.
주세요. 마늘 올리고, 이렇게 뭐, 고수랑 해가지고, 소스도 뿌리고.
먹어.
먹으라고? 맛있다.
이렇게.
ស្រ័យបងបងកំងតែ2ទេខ្ញុំគ្រាន់តែឲ្យ3
자, 자, 더 한다. 우리 거 아니었어요.
음.
그냥 나 큰 아이 바이. 마늘 올리고 소스도 올리고 끝장나지.
마늘이 맛있다.
응.
마늘이랑 같이 먹으니까 매콤하고 담백 고소한 맛이 딱 잘 어울려지네.
응. 소스도 강한 맛. 강한 맛인데 좀 달달하다.
계란찜 맛있다. 계란찜이 아니라 뭐고? 계란구이?
계란구이.
처음에는 먹으면 버터 맛이 안 나는데 먹고 조금 있다가 버터 향이 싹 퍼진다.
맞지?
맛있다. 마늘 이게 참 맛있네. 이거 좀 집에 사다 놔야겠다. 야, 반찬으로 먹게. 이게 따로 파나? 이런 거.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나?
응.
만들어줘.
알았어.
아닌데.
다 먹었네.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다 먹어야지.
다 먹었잖아. 뭘, 찌꺼기까지 먹어.
그 바닥에 누렁지가 맛있는 거지.
누렁지.
어.
달라붙은 거. 됐다, 됐다. 면반쪽이 소스에 잘 녹아들었다.
먹어. 많이 먹어.
아닌가? 잘 안 떨어지네. 와, 잘 먹네. 맛있나?
아, 이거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여기 오면은 다양한 음식 먹을 수 있어서 좋아.
나 두부도 너무 맛있더라. 두부구이?
어.
이거 소스랑 찍어 먹으면 진짜, 와, 진짜 맛있다. 달달 매콤하니. 두부 진짜 부드럽다.
좋은 맛이지. 오이도.
맛있어.
응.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은 촉촉하다, 두부가.
어, 맞지.
그거를 짧게 말해서 뭐라고 하게?
모르겠어. 꿀맛.
에이, 아니, 겉바속촉이었나? 몰라.
겉바속? 나도.
맛있다.
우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배고프다, 자기야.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
무슨 소스지? 좀 칠리 소스랑 된장 소스랑.
치킨 소스 같은데 뭔가 좀 굉장히 달짝지근하다.
응. 아, 뜨거워.
좀 뜨겁긴 한데 그 맛에 먹는다.
응.
불맛 난다, 이거 두부에서.
응. 한국 사람들이 뜨거운 음식 잘 먹는 편 아이가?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많이 봤으니까.
TV에서, 아, 유튜브 같은 데서?
어. 음식 바로 나오면 바로 잘 먹어 막 이렇게.
아, 그래?
어.
뜨거운 국물 음식 같은 것도 잘 먹는다, 이거 맞지?
고기도
어, 그렇지.
불맛 맛있다.
고마워.
빵, 마늘.
어? 오, 말 올려 먹네. 맛있다. 난 뜨거운 거 잘 못 먹어. 한국 이런 말 있다. 뜨거운 거 잘 먹는 사람은 덕이 많대.
떡? 떡 무슨 뜻이야?
덕이 무슨 뜻이지?
돈?
아니, 뭐 약간, 하여튼 뭐 착하대.
그래?
아, 아니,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 검색해볼게. 우리 할머니 가르쳐줬는데.
그냥 뜨거운 거, 너무 뜨거운 거 먹으면 안 좋은데.
왜?
속 아파.
어, 맞다. 어, 오징어 나왔다.
응.
어,
오징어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진짜 작네. 한입 오징어인데.
이거 작아진다, 이거.
맛있겠다, 그래도. 아, 원래는 컸는데 삶아서 뭐, 구워서 작아진 거가.
응.
그런 건가?
왜 왼손으로 바꿨어?
오른손 카메라 찍으려고. 나 왼손으로도 먹을 수 있다.
난 그 왼손으로 바뀌었는데.
왜?
이렇게
파리 때문에?
다리 하려고. 아, 눈에 들어갔어.
우와.
아파, 아파. 눈에 들어갔어.
국물?
어.
미안나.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
내가 예전에 운동할 때 다큐멘터리 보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응.
복싱 선수는 오른손 왼손 다 쓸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그분은 왼손으로 밥도 먹고 왼손으로 양치질도 하고 막 그랬다대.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왼손으로 밥 먹는 것도 연습하고 그랬어. 그래서 왼손 젓가락질도 좀 할 줄 안다.
나는 할머니 왼손이야.
어,
근데 그거 있잖아. 옛날부터 오른손 써야 된다고.
어, 캄보디아도 그런 거 있나?
그것 때문에 오른손 쓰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양손 쓰게 돼.
어,
칼도 양손 쓸 수 있고 글은 오른손 쓰고 그래 양손.
어, 어,
그래서 우리 형제도 양손 쓴 사람 두 명 있어. 우리 둘째 언니랑 우리 오빠.
어,
원래 왼손이었는데 학교 가서 선생님들이 자꾸 오른손 쓰래.
어, 어,
그래서 뭐 일마다 달라. 어떤 일은 오른손이 더 익숙하고 어떤 일은 왼손 더 익숙하고 그래서 양손.
어.
그래서 나는 그거 보고 멋있다고 생각해.
아, 그래? 왜?
그래서 왼손을 연습했는데 연습보다 약간 쓸 손 없어 그냥 쓰는 거지.
응.
근데 잘 되더라고.
와, 신기하다. 왼손이 더 편하나? 아니야?
아니야, 오른손이 더 편해.
어,
근데 왼손 써야 될 때는 쓸 수 있지. 지금처럼.
나도 그런데 난 오른손이 더 편하다. 근데 왼손이 더 편한 상황들이 있어, 먹다 보면.
보통 국수 먹으면 젓가락 왼손, 숟가락 오른손.
아, 어, 나도 그렇게 한다.
그냥 먹어, 안 바꾸고.
근데 내가 왼손으로 젓가락질도 많이 해보고, 칫솔질도 많이 해봤는데, 복싱에 도움되는지 잘 모르겠다.
ត្រូវទាំងអាលបងពេលអញ្ចឹងរៀនអង្គុយ អូខេបាយជាត្រៃ
아예
괜찮다. 아, 나 뭐 더 팔려고 하신 줄 알았다. 아니네.
여기 선풍기 있어. 여기 또 있어.
어, 아, 맞네, 맞네.
여기는 선풍기 스타일이야. <laughs>
근데 시원하다, 오늘. 괜찮다.
괜찮은데.
응. 사장님 완전 친절하네. 오징어 먹어봐야지. 소스 찍어서, 아,
우와, 고마워.
아, 이거, 자, 내가 이렇게 주려다가 빼갖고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네가 김미가 딱 손으로 잡더라. 똑똑하노.
<laughs> 응, 고소하다.
맛있나? 그래?
꿀맛.
부드럽다.
근데 나는 오징어 몸 말고 머리 더 좋아.
그래? 오징어 머리는 밑에 붙었잖아. 나 몸이 더 맛있는데. 왜 머리가 더 맛있어?
그 다리 있어서 다리에 그 뽀쪽뽀쪽 나오는 거 있잖아.
다리? 아, 빨판.
그게 고소해.
그런가.
어제 이제 부드럽다.
응.
딱 적당히 익었네.
적당하네.
뭐가, 나 엄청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적당하다.
많지 않네.
오징어 맛있다.
하나씩 먹자.
미안하네, 하나. 머리가 씹으니까 막 톡톡 터진다. 맛있다. 식감이 맛있다.
오징어 알 먹어봤어?
아니? 맛있나, 그거.
몰라? 오징어 임심에서 몸 안에 하얀 거 있어.
응, 응.
알이래. 맛이 너무 진하다.
그게 맛있는 거지.
약간 먹고 보식을 있어야 돼.
나 아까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며.
응.
어?
근데 비 오네.
비 맞고 가지 뭐. 많이 안 온다. 보니까 뭐.
벌 씹었어.
조금 오는 것 같다. 어?
벌 씹었어.
아프나?
너무 맛있어서 자기 벌까지 먹었어.
거기 맛있나? <laughs> 오이?
응.
맛있네.
시원해.
와, 배불러. 와, 진짜 잘 먹었다. 와, 와, 너무 배부르다.
맛있어. 배송지 동 쓰레기통에 나와요.
여기 아이스크림 안 팔지?
응?
아이스크림. 야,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며.
여기 안 판다.
어디 가야 되노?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
가자.
멍 멍. 내 생각은 3만
បងប៉ាតេពោតមួយទឹកមួយ តោហ៊ូ3
មួយ តៅហ៊ូ3 បងដុត2
ដុត 2អូខេបងបងអស់28000បង
많이 안 났네?
한 8,500원 정도.
와우. 잘 먹었다, 야.
가자. 아이스크림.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오, 그래.
왜?
아저씨, 빨리 가야지. 비 오면 안 되잖아.
많이 올까봐?
아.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가게 빨리 가야지.
다음에? 아,
주차 가시면
슬리퍼는 다음에 사야겠다. 비 오니까.
그래? 어, 안 간다.
문 닫았다. 어쩌노? 헐, 여기 예전에 갔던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어디로 가야 되노?
박스를 앞에 가야겠네.
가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며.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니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어디 파노?
여기?
여기 맞나?
어. 어, 여기 먹자. 여기 해피데이.
먹자, 그럼. 여기는 빵집인가? 다른 데인가? 같은 가게인가? 뭐 어디가 아이스크림 가게야?
둘 다 아이스크림 파는 것 같다.
사람 아무도 없는데?
어, 그래서 여기 좋아.
아, 그래? Hello, សួស្តី សួស្តី.
어디? 그래.
바이. 뭐야?
아이스크림 훔쳐가라고. 직원이 아무도 없다. 직원 놀러 갔나? 아, 진짜 맛있겠다.
뭐지?
커피 맛 아이스크림도 있네. 먹으면 잠 안 오겠다.
기다리자.
기다리자고? 언제 올 줄 알고.
몰라? 기다려야지. 이 엉덩이 자국.
우와, 누가 이게 엄청 무거운 사람이 앉아가지고 자고 생긴 거야.
아니야, 이미. 안 놀았어. 근데 주인님 어디 갔노? 뭐지?
몰라.
응? 옆 가게 갈까?
가자.
여기 조용해서 앉아보기 딱이네.
그러게. 근데 안에 없나? 왜 아무도 없지? 장사할 마음이 없나 보다. 하고 가자. 아니면 저기 해달라고 하자. 아이스크림 없잖아, 여기는. 아?
응.
맛있는 거. 나 초코.
그럼 나는 바닐라.
그러자.
요 소콜라는 바닐라.
ដាក់ជាមួយគ្នាណា
자.
와, 엄청 크네. 가까이서 보니까.
응.
그래서 아이스크림 살 제일 잘 찌는 거다. 하나 나눠 먹자.
하나 같이 먹자고.
어. 녹는다. 빨리 먹어.
응. 가자. 예.
아, 먹고 안 갈래?
아, 먹고 가자.
왜? 안 해 먹으라고?
응.
맛있네. 부드럽네. 만들다 하자. 빨리 부러졌다.
바닐라.
많이 드세요. 먹고 싶어 했으니까.
따뜻하네.
따뜻하다고?
응.
갈래? 내가 오토바이 운전할까? 뒤에서 먹을래?
너 다 먹고 갈래.
그래?
근데 나 다 못 먹어. 너무 차가워.
천천히 먹어.
다 못 먹는다니까. 배불러.
그럼 놔줘. 유주 세노. 그게 안 시키기 잘했다. 딱 맞네. 야, 다 먹으라니까.
아니야.
가자.
그냥. 너 가고 싶은데 있어?
없는데? 여기 사람 너무 많고 비좁다. 빨리 벗어나야 돼.
원래처럼 아직 많지 않지만 조금 다시 점점 있는 것 같아.